4.4 극후반 때 시작했습니다. 저희 친형한테 원신한다고 하니 리세계를 사면 돈을 많이 아낄 수 있다고 해서 친형이 사줬는데 친형이 돈까지 써서 리세계 구해줘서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. 최근에 제가 생일이었는데 트럭 지를 만한 돈이 생겨서 트럭 한 번만 사는 기회가 생겨서 샀는데 다음에는 살 생각이 없습니다. 과금은 많이 못하고 공월기행 정도 할 생각입니다. 대부분 5성 캐릭터들 명함으로 쓸 예정이고 제가 성능충이라 느비예트는 사기라고 뽑아야 해서 일단 뽑았습니다. 나선 비경 36배라는 것이 목표입니다. 덱풀 상황에서 앞으로의 가챠 플랜을 알고 싶습니다. 현재 가진 육성 순위와 육성 방향 나올 수 있는 덱, 레진 사용처를 알고 싶습니다. 기행무기 뭐 받을지 궁금합니다. 혹시 나비아 라이덴 중에 무엇을 뽑아도 될까요? 아니면 둘 다 고르고 나타 존버하는 게 맞을까요? 백출 뽑아도 될까요? 혹시나 제가 위에 적은 부분 제외하고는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얘는 제사의 혹을 받아야 돼요. 1레벨 남았네. 이거 껴주면 되겠고 이제 다 왔네. 이거 요리 20회 만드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. 그냥 이거 하면은 바로 이제 20레벨, 30레벨인데? 근데 기한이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을 텐데? 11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왜 주간이랑 다 안 해요? 이번 주 경험치 다 안 찼잖아. 이거 다 채워야 돼요. 이거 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많이 해야 돼요. 최대한 이거 단조의뢰, 요리 이런 거 다 하셔야 돼요. 지금 덱 두 가지를 나눈다라. 제일 현실적인 거는 여기다가 카즈하랑 백출까지 넣는 게 일단 제일 무난하긴 해요. 백출까지 넣는 거. 그 다음에 2번 덱을 짠다고 하면은 시노부가 없네. 클로린드가 성능 캐릭으로 나오길 좀 바라야겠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클로린드가 만약에 메인 딜러고 성능 괜찮게 나오면은 뭐 예를 들어 나히다랑 괜찮다 그러면 여기다 클로린드 넣고 뭔가 덱이 나올 수도 있어요.
아직 안 가본 곳이 엄청 많아.
뭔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그걸 지켜봤다가 좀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지켜볼 거야.
근데 만약에 클로린드가 별로다 라고 하면은 이제 좀 난리가 나는 거죠. 시노부 정도만 들어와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클로린드가 나행시를 쓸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클로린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, 본주님은. 근데 여기는요, 여기 끝자리 있죠. 여기는 솔직히 백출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. 종려 넣어도 되는데 백출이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알하이탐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알하이탐도 되게 괜찮아요. 알하이탐도 괜찮은데 클로린드를 먼저 이야기한 이유가 있어요. 신캐잖아. 그러니까 신캐릭터니까 성능이 예를 들어가지고 무지막지하다 그러면은 뭐 클로린드로 가도 나쁠 건 없죠. 클로린드로 가도. 나비아랑 라이덴 전 둘 다 비추천이요. 왜냐면 본주님이 풀이나 2도를 할 재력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라이덴은 이미 4.4가 4.3? 4.3에 라이덴이 끝났기 때문에 언제 할지도 몰라요, 라이덴. 근데 라이덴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전반적으로 잘 키워야 돼가지고 저 같으면 나타 캐리까지 존버하는 것도 괜찮은 판단이에요. 느비예트 특징이 있는데요. 느비예트 힐러가 진짜 필요하냐고 물어보면은 얘 혼자서 한 10층, 11층까지는 순식간에 가요. 순식간에. 그래서 여기를 좀 보완하면서 가면 되는데 보통 3개 정도 쓰면은 한 10층 정도까지는 다 밀려줘요. 10층 정도까지는 컨트롤로 웬만해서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덱은 좀 지켜보셔야 돼요. 예, 지켜보는 게 정답이에요. 정답. 야라는 키우는 게 맞아요. 왜 키우는 게 맞냐면은 본주님 필드 사냥해야 돼가지고. 일단 어차피 필드를 돌아다닐 일이 많아요. 필드 덱 같은 경우에는 카자랑 여기에 힐러 한 명을 넣고 다니는 게 좋긴 한데, 여기에 일단 이거 세 명은 넣고 다니는 게 좋거든요.
얼마든지요.
원래 여기에 종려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얼음 몬스터를 못 잡는데, 그거는 사실 원래 다 종려가 케어해주거든요, 필드는. 예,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이건 베넷 사야 돼요. 베넷 사야 되는데 이거 왜 안 사요? 통상권 이거 사야 되는데, 이거 사는 건데. 통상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통상에도 당첨이 있어요. 당첨이 타이나리가 있거든요. 근데 타이나리가 있는데 이거를 교환 안 하면 안 되지. 그리고 재래검 이런 것도 나오는데 백출은 뽑아도 될 것 같긴 해요. 나올 수 있는 덱은요, 이거는 얘기는 해줄 수 있어요. 자, 잘 들으세요. 알나행시 시노부 플러스 알하이탐 구하면 돼. 이거 알나행시라고 안 할게요. 제가 이름 다 적어줄게요. 알하이탐, 나히다, 행추, 시노부 이런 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종려, 푸리나, 느비에트, 카즈하. 푸리나, 느비에트, 카즈하, 백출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본주님 4.4 스타트라며요. 4.4 극후반이라고 했죠. 본주님 일로 와봐요. 어딨어요? 근데 뭔가 이상한데? 아를레키노 어디 갔어요 이거? 덱 짜주려고 생각해보니까 아를레키노가 없네? 아를이 지금 쓰기 힘든 건 맞아요. 쓰기 힘든 거는 쉽진 않아요, 본주님 기준에서. 근데 아를 뽑으면은 그냥 베넷만 넣어도 성능이 나오거든요. 아를? 네, 여기 있습니다. 종려 없어도 나선에서는 컨트롤 어느 정도 케어는 할만해요. 이게 아를레키노 최종 리뷰 때 불 메인 딜러 원하면은 뽑으라고 했거든요. 불 가성비가 괜찮은 편인데 그 아를레키노 정도면은 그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베넷, 카즈하, 그 다음에 아를레키노 3개만 넣어도 그냥 다 패고 다니는데 웬만한 것들은. 그렇게 하고 느비에트 덱은 이거 2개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일단 한 이 정도 생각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? 일단 예, 덱은 3가지 정도 이렇게 해가, 이거 아니면은 이제 클로린드가 얼마나 잘 나오느냐 에 달려있음. 자, 레진 사용처를 알고 싶습니다. 레진 사용처요. 자, 일단 모험등급 좀 볼게요. 이거 왜 돌파 안 하고 있어요? 경험치가 지금 22,000이 넘었는데 왜 안 해요? 이거 모험등급 왜 안 올려요? 모험등급은 되는 족족 올리는 거예요. 되는 족족. 아니 이거 4.4 스타트 맞아? 4.4 스타트 후반이면은 내가 볼 때 지금 여기 8층은 밀려 있어야 될 텐데? 지금 느비에트 쓰니까 그냥 여기요. 여기 그림자 세트 45레벨 돌파하고 그림자부터 캐야 돼요. 왜냐면 느비에트 푸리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돌면은 그냥 둘 다 성유물이 맞춰줘요. 무조건. 여기 돌면 맞춰지고. 그러면은 덱을 좀 이야기를 합시다. 제가 아까 이렇게 두 가지였죠. 그러면은 이거 캔 다음에 푸리나랑 느비에트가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온다. 그러면 카즈하 바람 4세트 맞춰주고. 근데 카즈하 바람 4는 그냥 빨리 맞추면 좋아요. 빨리. 저항 40% 날라간다는 게 데미지가 27% 세져요. 27%. 그래서 그냥 바람 4세트 아무거나라도 일단 끼면 되거든요. 아무거나. 꽃만 강화해가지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를 청록 4세트를 껴요. 그 다음에 꽃만 강화해놓고 그냥 아무 잡업이나 일단 그냥 끼는 거예요. 저항만 날려주게. 그렇게만 해줘도 무조건 밥값하거든요. 양래는 그냥 생각도 하지 말고 그림자랑 저기 터시면 돼요. 그림자 그리고 극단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터시면 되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클로린드가 되게 이제 풀덱이랑 잘 맞는다라고 하면은 클로린드가 어떤 유물 쓰는지 좀 지켜봤다가 클로린드 유물이랑 나히다 이렇게 두 개 캐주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거든요. 야란 같은 경우에는 절연의 기치 세트를 써요. 절연의 기치. 그래서 얘는 절연의 기치 좀 거적대기라도 입혀놓으면 어느 정도 밥값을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클로린드가 나행시라는 덱을 쓴다, 얘 대신 이제 행추를 쓴다 라고 하면은 행추가 좀 우선도가 나오겠지만 그래도 일단 야란 쓰는 게 나아 보여요. 이유는 야란이 일단 필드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다니면은 야란이 아무 도움도 못 줘요. 본주님이 저한테 12층 깨고 싶다는 욕구를 이제 드러냈는데 12층을 깨는 건 좋거든요. 근데 기본부터 해야 돼요. 기본부터. 기본이라는 거는 모험 등급을 올리고, 첫 번째는, 두 번째는 레진을 확실하게 잘 효율적으로 쓰고, 그 다음에 맵 탐사를 하세요. 맵 탐사를. 이게요, 제가 맵 탐사 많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제 지겨워서 잘 안 하는데 본주님한테는 이게 컨텐츠예요. 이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지역 이 한 군데 같은 데 있죠. 이런 한 군데 최소 4,000에서 5,000개 나와요. 최소. 이런 동네 하나당. 동네 뭐 예를 들어 와타츠미섬, 야시오리섬, 칸나즈키, 나루카미섬, 리사교, 뭐 층암거연, 이거 다 원석이에요. 원석. 원석 덩어리예요. 그리고 성장 재화를 엄청 많이 줘요. 엄청 많이. 그러면 본주님이 요거 있죠. 지맥. 지맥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책이랑 몰아주는 거거든요. 이걸 안 돌아도 책이랑 모라가 쌓여요. 그럼 육성도가 엄청 빨리 올라와요. 엄청 빨리. 여기다 레진 안 써도 되기 때문에. 근데 이거조차 지금 안 하면서 엔드 컨텐츠 얘기하고 있으면 어떡해! 이거부터 해야지!
어? 이걸 100% 찍으라는 소리는 안 해요. 60% 이상은 쉬워요. 그냥 돌아다니면 그냥 된단 말이야. 어? 그렇게 하고 지금 아니 옆에 형이 그렇게 좀 해줬으면은 형이 얼마나 했나 좀 보고도 좀 해요. 어? 내가 볼 때 형은 올백일 것 같은데. 맛있다 이러면서. 아니 아직도 치감관을 <laughs> 못 들었어? 스토리를 몰입해서 보는 건 좋은데, 스토리를 몰입해서 보는 건 좋은데요. 조금 너무 느리다. 전반적으로 내가 봤을 때 이게 한 버전, 그러니까 벌써 두 버전 지났어요. 벌써 4.6 버전 말이에요. 두 버전 지날 동안까지도 스토리 안 본 거면은 이건 너무한 거예요. 아니 뭐 고3이면 인정함. 고3이면은 너무 바쁘니까 고2 뭐 이쯤만 돼도, 어? 무지성으로 책만 캐고 있잖아요. 이걸 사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. 어? 애들 특성작도 해주고. 자, 외우세요. 특성작 1레벨당 7% 차이나요. 1레벨당 7%. 레벨 올려야겠죠? 올릴 수 있는 것들은 돌파 빨리빨리 해주고, 이거 모험 등급 확장한 다음에, 그리고 느비예트는 그거 구해주면 되고. 기행무기 지금 기행도 만레벨 지금 힘들어 보여요. 제가 볼 때 되게 힘들어 보이거든요. 잘해봐야 40레벨일 것 같은데 기행을 질러놓고 왜 이렇게 설렁설렁해요? 설렁설렁. 어? 미리 말해주는데 원신 가차하고 끄고 가차하고 끄고 하면은 게임 이해도 전혀 안 늡니다. 어? 느비예트가 제 아무리 사기라 그래도 아무 이해도도 없는 사람을 12층을 그냥 무조건 깨게 만들어주는 캐릭은 아니에요. 최소한의 원소 반응, 그런 메커니즘, 기본적인 것들은 익혀나가면서 할 생각을 해야죠. 기행무기는 생각도 하지 말고 제사욕 받으세요. 제사욕. 음유시인 자체가 얘한테는 다 쓸모없는 옵션이에요. 이거 2번이 터져야 되는데 확률이 3분의 1이라 사실 없는 옵션이에요. 이게 되게 안 받아줘요. 음유시인이 아니라 웬만하면 제사욕 끼셔야 돼요. 웬만하면. 아! 이거 말해주는 거 깜빡할 뻔했다. 여기 수메르 가면요, 여기에 바라나라라는 곳이 있어요. 바라나라. 거기 퀘스트를 깨야지 원목검을 구할 수 있거든요. 나중에 베넷 무기 구해야 되니까 반드시 아란나라 퀘스트까지는 깨셔야 돼요. 그리고 스타라이트로 꼭 베넷 사세요.